안녕하세요. 운전 중 휴대폰 사용 예방 시스템에 대한 모듈 설치 및 동작 상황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모듈 설치입니다. 휴대폰 어플과 연동하기 위해서 운전석 편한 곳에 아무데나 장착 가능합니다. 끝! 설치가 완료됐습니다. 지금은 주행 중입니다. 이렇게 속력을 감지하면 내비게이션을 볼 수 있을 정도의 화면 블록창이 생성됩니다. 주행 중 정차를 했습니다. 휴대폰을 사용하시려면 이렇게 차량을 멈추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사용 가능합니다. 지금까지 운전 중 휴대폰 사용 예방 시스템에 대한 모듈 설치 및 동작 상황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는데요. 저희 자사 시스템의 도움을 받으시면 운전 중 휴대폰 사용으로 인한 불의의 사고를 예방하실 수 있고 안전한 운전으로 가족들의 걱정도 덜어드릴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안전하고 선진적인 교통문화를 선도하는 컬쳐아일랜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